안녕하세요. 오늘 선수들의 가격을 확인하고 깜짝 놀랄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하루 만에 시세가 급격하게 폭락한 상황입니다. 그럼 대장급 골드카드와 이번에 출시된 OOP 카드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드카드 1대장인 음바페는 굳건히 가격을 유지 중인데요. 이번 주 인폼에 선정돼서 카드팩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가격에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고요. 살라 역시 음바페와 마찬가지로 OOP 프로모션 출시로 현재 골드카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가격에 큰 변동이 없어 보입니다. 호날두와 메시는 5만 코인 이상 가격이 빠진 상황이고요. 케빈 데브라이너는 10만 코인에 가격이 정착된 것 같습니다. 1tier 수비수로 가격이 상승하던 반다이크도 21만 코인으로 가격이 조금 내려온 모습이고요. 55만 코인까지 올라갔던 네이마르는 현재 50만 코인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마네는 며칠 전만 해도 11만 코인에 거래가 됐었는데 하루 만에 8만 코인 밑으로 가격이 수직 하락했고요. 비슷한 가격이었던 캉테도 10만 코인 미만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홀란드도 18만 코인에서 6만 코인이나 가격이 빠졌네요. 지금 보신 선수들 외에도 데용, 리디거, 쿨리발리, 비니시우스, 발베르데, 요렌테, 페를랑 멘디처럼 성능이 좋은 골드카드들도 하루 만에 가격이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OOP 카드들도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빠졌는데요. 3대장인 살라, 칸셀로, 테오 에르난데스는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지만 리스 제임스와 프레드는 20만 코인 밑으로 떨어졌고요. 15만 코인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던 페리시치와 포파나도 11만 코인까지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둠프리스는 10만 코인 밑으로 떨어져서 9만 코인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저는 손흥민 선수의 조직력을 맞춰주려고 페리시치를 어제 16만 코인에 구매했는데요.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 빨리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갑자기 폭락을 할 줄 몰랐네요. 이런 상황 때문에 프로모션 카드는 출시됐을 때 바로 구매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간혹 선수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서 점점 가격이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출시되고 하루 이틀이 지나면 가격이 점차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카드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폭락한 이유는 스토어에 새롭게 등장한 프로모션 팩이 원인인데요. 계정당 한 번만 구매가 가능한 에센셜 팩이 그 주인공입니다. 오버롤 84 이상의 카드를 3장 보장해주고 총 20장의 레어 골드 선수와 1장의 임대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엄청 좋은 조건의 팩인데요. 이런 팩이 나올 경우 과금 유저들은 당연히 구매를 하게 되고 평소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던 유저들도 코인으로 팩을 구매하거나 소액의 과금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이적시장에 많은 매물이 풀리면서 선수들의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의 팩은 아주 가끔 EA에서 출시를 하는데 게임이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내놓을 줄은 전혀 예측을 못했네요. 하루 이틀 전에 선수를 구매하신 분들은 마음이 아프겠지만 전체적인 카드의 가격이 모두 하락했기 때문에 평소 사용해보고 싶었던 선수들을 추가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니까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팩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코인으로 구매를 하고 싶지만 10만 코인이 없는 관계로 부득이하게 처음으로 과금을 하게 됐습니다. EA의 상술에 넘어가는 것 같아서 조금 찝찝하지만 그래도 이런 팩은 참기가 힘드네요. 그럼 바로 오픈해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카드가 나온 것 <laughs> 같은데 모로코인 걸 보니까 네, 마즈라위네요. 얼굴도 없네요, 카드에. <laughs> 버그인가 이거? 이거 아마 한 10,000코인 정도에 팔리는 것 같은데 <laughs> 참 기분만 좋다 말았네요. 그 밑에 골드카드 중에 뭐가 나왔나 그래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리디거가 있네요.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리디거가 한 7만 코인 정도 하니까요. 마즈라위를 포함해서 86, 84도 두 장 있으니까 대충 한 10만 코인 정도 딱 그만큼 나온 것 같네요. <laughs> 임대 선수는 뭐 주나 한번 볼게요. 리스 제임스하고 둠프리스가 있는데 둠프리스를 한번 써볼까 고민하고 있었으니까요. 둠프리스를 받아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중복 카드에도 뭐가 있나 봐야겠죠? 로드리가 있네요. 그래도 87 오버롤이니까 팔면 10,000코인 이상은 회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 합치면 10만 코인 정도 되니까 그래도 본전치기는 한 것 같고요. 혹시나 코인으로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손해를 볼 가능성도 꽤 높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팩을 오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면서 다른 유저들의 오픈 결과를 좀 봤는데요. 엄청 비싼 카드가 나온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오버롤 84 3장만 나오고 끝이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침 스쿼드 배틀 보상도 받았으니까 오픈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